자, 우리 ENM 초등 여러분, 자, 831번. 자, 진행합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루트 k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 근데 얘가 실수가 되려면 이 알맹이는, 루트 안에 있는 알맹이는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죠. 0보다 작으면 존재하지 않는 수니까, 맞지? 그래서 그러면 그거 갖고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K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가 일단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구나. 이제 이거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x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그린다 그러면, 자, 2차식으로 생각했을 때 얘는 2차 함수니까 만약 아랫볼록이다. 오케이? 아랫볼록이다 그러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었을 때. 그쵸? 만약 위로 볼록일 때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해요, 못해요? 못하죠. 왜냐면 y는요, 얘는 y는 0이라는 놈은 x축이니까, 맞지? x축보다는 같거나 위에 있어야 되는데 위로 볼록이면 요놈보다 낮은 놈이 항상 나오니까, 맞지? 그럼 결론은 이거 갖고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k가 0보다 크겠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2차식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k가 0이 돼도 되는지 한번 확인하라고 그랬잖아, 맞지? 근데 k에 0을 넣어봤더니 여기 0 넣고 여기 0 넣으니까 2x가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 성립하는 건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아, 그러면 k 값은 0은 될 수 없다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이해했어요? 아, 저런 이유로 k는 0이 될 수는 없는 거야? 이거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k가 양수라는 거 알았어. 그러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돼야 돼. 그러면 얘는 판별식 d가 0일 땐 거고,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을 때 이런 현상이 발생되잖아. 그쵸? 자, 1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우리는 4분의 d를 쓰면 됩니다. 4분의 d. 맞죠? 그러면 a는 k, b'은 1, c는 k. 그래서 4분의 d가 0보다 뭐이래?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진행을 하면 요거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그러면 k 제곱은 이렇게 될 거고. 오케이. 그러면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근데 우리는 어떤 범위 내에서 풀고 있었어? K가 0보다는 크다라는 범위 내에서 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랬을 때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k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